틈새는 좀 맵긴 하던데.
어, 진짜 좀 매워.
야, 나랑 형이랑 오늘 아침까지 술 먹을 테니까 다들.
나 뚜껑 같던데? 결혼식 몇 시에 어디야?
그 전에 재울 수 있어.
아, 오케이. 들었어?
아, 자존심 상하네. 아.
너랑 같이 가. 너도 같이 갔다 와.
내가 가서 뭐해 제가.
거기 가서 2차?
좋은 거 같습니다, 형님.
밥이 여보 하면 싫어?
어, 응.
어, 알았어.
넌 뭐라 해?
너는 이름 부르는 거 아니야?
어, 별로지.
지웅아 이렇게?
어, 이 시원.
뭐래?
지용 왜 지용아
얘 나랑 지웅이라고 안 해.
뭐라 해?
씹새끼야.
너 어디가? 화장실? 방광?
안 가.
나 화장실. 난 방광.
아 진짜 어이가 없어.
미친거야, 더러워 죽겠네.
아, 그러니까. 아, 안 할?
에 진짜? 해봐.
어, 고양이
해봐, 해봐.
개무시하는데.
멍치지 마.
진짜야. 와.
누가 그렇게 해.
어, 야, 봐봐. 밤에 도망갔잖아 지금. 아, 일단 수비 형을 물어봐봐. 너 좀 이따.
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아,
아, 왜? 아, 해봐. 수민이가 아는지 모르는지 보게. 빨리.
뭘.
아, 해봐, 빨리. 빨리, 빨리.
고양이 부르는 울음소리 알아?
인사 좀 해줘.
누구?
좋아. 메아우 이렇게. 아! 알지?
알아, 알아.
봐봐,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 소리 얘기하는 거야?
아, 봐봐. 아, 맞잖아. 다 알아. 다 알잖아.
알아, 알아.
야, 나 뭐, 봐봐.
수치스러운데?
수치스럽다. 갑자기 시키면.
아, 근데 그 소리 들어보긴 했어.
이런 거 아니야?
아, 그래. 이거라니까.
뭐야.
이런 거 아니야?
나보고 딸꾹질하고.
야, 너 이렇게 질질 흘려.
아니, 먹기 싫어. 무서워.
먹기 싫으면 먹지 마.
아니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너 소주 계속 먹고 있어?
어?
너 소주 계속 먹고 있어?
어, 나 방금 한 잔 다 비웠잖아.
야, 김선우 주량 한 병이야, 한 병.
비슷해, 주량.
아까 반병이라며.
안 돼, 술 진짜 못.
빠는데 이런 말
아, 이게 문성문 있어야 걔도 해병인데.
문성 해병대잖아.
아, 걔 해병대지.
아, 해병대.
맞아.
몇 기라고?
몇 1083.
문성은 1200 몇 개.
전화해서 물어봐.
1200.
아니야, 전화해.
먹는 거지 뭐 내가 언제
특히 이러는데 갑자기 막
야, 누가 전화하는 거지? 너가 전화한 거야?
내가 문성원.
너가 해서 안 받는 거 아니야?
왜 그래? 어, 받았어! 야, 문성아!
그 배신자.
너무 나를 찍는 거 아니야?
야, 너
멍치지 마.
해병 몇 개 물어보세요.
7승 1083개입니다.
너 대답 안 해!
야, 너 몇 기냐?
1260.
너가 좀 찍어봐.
뭐 하자는 거야?
너도 나와야 돼.
안녕.
운동실 알고 붕어싸 놓고 있어.
아가야, 어휴, 어휴, 어휴.
그냥.
너네 씻고 세안해야겠다.
이제 폼 클렌징을 해야 돼. 옷 트러블 케어가 있어. 우리한테 딱 맞네. 야, 안 된다니까, 이거.
아, 존나 웃겨. 아니, 웃겨서 근데 이거 놀이공원인데?
뭐 하세요? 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올라갔다. 이거 쉽지, 그거.
이건 거의 그네야, 그네.
그러니까, 이거 완전 쉬워. 이게 못 올라와.
버텨야 돼 원래 갔다가.
아.
넘어지면 안 돼.
아, 무릎이 너무 아파.
아, 근데 이거 원래 힘.
오, 대박.
야, 아니 개 힘들어 이거. 이거 개 힘들어.
우와, 근데 무릎 안 아파?
진짜 잘하는 사람은 서서 이렇게 한다. 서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다. 야, 이. 어, 떨어진다.
아, 떨어졌다.
나이스. 바로 바로 해, 바로.
바로 삼각해, 바로. 빨리 떠.
아, 일어나. 힘들어 원래.
나 한번 해볼게.
야, 너는 하지도 못하고.
어떻게 하라고?
너 뭐?
비주얼이 미쳤어. 야, 유민아 이렇게 보여줘.
내가? 내가? 유튜브 주인 너잖아.
참여주인 너잖아.
저기서 그 초점 안 맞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알아서 맞겠죠. 윤수 머리 때문에 안 맞는 거 아닌가 몰라.
야, 이거 내 뒤통수 찍고 있는 거 아니야?
가려줘. 거의 뭐 병풍이세요?
되게 음악하게.
머리는.
야, 지금 비주얼 너무 좋아.
그러니까 식당에서 나온 것 같아.
어, 너무 맛있어. 무서워. 이거 남았어?
하나 할 수 있어.
내가 할게. 내가 해볼게.
그래서 그 친구들도 막 대마 얘기할
못 믿었지.
그거 인덕션이야.
때마다 그건 절대 하지 말라 하더라고. 저번 주에 뭐 먹었지?
내가 그때 LA 갈비
아, 맞아. LA 갈비.
너 LA 갈비 할 줄 알아?
어, 나 다음 달에 올려. 나 LA 갈비 좋아하는데. 다음 달에도 술 먹고.
5만 원만 가져.
거의.
아, 무슨 5만 원 받아, 10만 원 받아.
이거 뭐야, 10대야.
그래갖고 저번 주에는 유민이가 아주 메뉴에 고민을
나 진짜
아,
너무
전주부터
냉놈이.
꺼져!
가고 싶었어.
너 술 먹었거지?
아까 진짜
뭐야
근데 안 주는 게 낫지 않을까?
몰라, 나 또 밖에서 잘 수도 있어.
아, 나 간다 안 돼 이제.
그래서 나가 차 타고 집 가기가 생각 중이었어.
내가 신고할 거야.
못 가, 얼마 못 가, 사구나.
아, 그게 아니라.
말치.
빨리 나.
어디가?
어, 요즘 무서웠어.
어디가? 우리 밖에 뛰놀다 올까 그러면?
아, 뭐, 아니, 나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.
칼로리 태우기. 얼굴이 너무 무서워. 너 얼굴이 더 무서워, 미안한데.
내 얼굴 더 무서워?
어.
그럼 갈 수 있겠다.
할까?
진짜.
아, 웃겨.
할 수 있겠다.
우리 나가서 취재하자 빨리.
귀하다 귀해. 진짜 귀하다.
맞아. 내가 다 취재하고 있어 지금.
뭐야, 난
어, 뭐야?
발감을 한다 진짜.
야, 너 어디가?
아니 성수빈이 자꾸.
그냥 놀러 나온 거야.
얘. 거기 아직도 그래?
그랬던 것 같은데.
어, 이쁘면 벚꽃 같잖아.
환장하겠다. 너 진짜
나선욱을 모르네.
아, 나선욱은 알아.
걔네야. 걔네가 많이.
너 막 집에서 엑셀 방송 이런 거 보지?
라이프 스포츠 봐야 돼.
어, 라이프 스포츠. 그니까. 아, 선글라스 있으면 좋을걸.
나 바른다고 있나?
아, 겁나 찝찝스. 빨리 물에 들어가 버리자. 야, 준비 운동하자.
왜? 너 해줘?
아, 핸드폰, 핸드폰, 핸드폰.
근데 먼저 방금 제가 생각하고.
안 돼. 아. 야, 저 보기 흉해.